안녕하세요 여러분. 구월 이십구일 말씀으로 여는 하루입니다. 오늘 묵상하실 말씀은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난 이후 바울의 삶의 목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습니다. 바울은 사도로서 마땅히 교회로부터 물질적인 후원을 받을 권리가 있었지만 그것을 내세우지 않고 스스로 노동을 통해 자비량으로 복음 사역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도들처럼 결혼을 할 수 있는 권리도 있었지만 독신으로 지내면서 오로지 복음 전파하는 데 전념하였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한 이유는 누구의 강요에 의해서나 자신의 행위를 다른 사람에게 자랑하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한 영혼이라도 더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기 위해 자신이 누릴 수 있는 권리들을 기쁨으로 포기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현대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자신의 권리 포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을 수 있는 축복에 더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받은 복에 대해 간증이라는 도구를 통해 자랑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라면 자신이 당연히 누릴 수 있는 권리도 포기하며 자랑하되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오히려 자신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할 만큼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기를 기뻐하였습니다. 바울이 이러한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인간적인 힘으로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자신의 자아를 죽이기 위해 날마다 죽기에 힘쓰며 자신의 힘이 아닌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였기 때문에 가능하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주님께 기도하는 제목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신의 권리 포기에 대한 간구는 얼마나 됩니까? 그리고 내가 바라는 것을 이루기 위한 기도는 또 얼마나 됩니까? 그리고 그 모든 기도 제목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자신이 누릴 수 있는 권리들을 포기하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인되고 원수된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로 인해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우리들을 부르신 목적이 무엇인지 주님께 질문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라면 내가 당연히 누릴 수 있는 권리들도 기쁨으로 포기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부르심대로 사는 삶이 가장 값진 삶임을 경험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